중국 경제에 진짜 위기가 온다는 말이 속출하면서 실제로 중국 수출에 대한 몰락 현상이 포착돼 화제입니다. 지난해 초 중국은 방역 빗장을 풀고 수출 수입 재개방을 시작했는데 특히 중국에서 강력한 업종 중 하나인 반도체 수입의 경우 이십칠 퍼센트 급락하면서 충격적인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고 있고 여기에 미국의 수출 규제 영향까지 더해지면서 중국 수출 수입이 지지부진한 상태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마오닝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 수출 규제에 대해 규제와 압박은 중국의 발전을 막지 못한다며 오히려 중국의 자립과 자강만 앞당길 뿐이라고 역설하기도 했는데 미국에 이어서 일본과 네덜란드까지 반도체 생산 장비 수출 통제에 동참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앞으로 사항은 더 심각한 수준으로 흘러갈 예정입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반도체 자급률 칠십 퍼센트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중국은 겨우 이십오 퍼센트에 그치는 결과를 보여주면서 책임자들이 줄줄이 경질당하기도 했는데요. 우한 홍신 반도체와 같은 대형 공장 건설 프로젝트가 중단이 되는 등 여전히 현실은 암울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외신들은 이런 중국의 움직임에 대해서 아직 중국의 기술력이 뒷받침되지 않는데 너무 성급하게 투자하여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는 것으로 보인다며 평가하고 있는데요. 시진핑 국가주석은 여전히 반도체와 같은 핵심 분야 기술 발전에 대해 손을 놓지 못하고 결국 양회기구 개편을 통해서 당중앙의 과학기술위원회를 신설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중국에서 반도체 분야 기술 발전에 온 힘을 쏟고 있다는 소식이 퍼지면서 우리나라에는 기술 유출 우려에 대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는데요. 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 또한 반도체 분야에서 탈중국화를 언급하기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반도체 산업 분야에서 얼마나 기술력 확보를 빨리 하느냐가 국가 경제 발전의 새로운 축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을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칠육오팔 사사구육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칠육오팔 사사구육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